오늘은요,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봤어요. 무말랭이 150g 담가두지 말고 바락바락 씻습니다. 비닐봉지에 넣어서 30분 정도 두면 부들해지고 수분이 약간 머금은 상태가 됩니다. 꼭 짜서 프라이팬을 달군 다음 불을 끕니다. 무말랭이를 프라이팬에 말려줍니다. 이 무말랭이는 제주도에서 언니 시 고모부님이 햇볕에 직접 말려주신 거래요. 아주 귀한 거예요. 조청, 통깨, 진간장, 조선간장, 참기름, 사과주스, 고춧가루, 마늘, 파 이렇게 준비했어요. 진간장 둘, 조선간장 한 스푼 넣습니다. 어릴 때 엄마가 많이 해주셨어요. 그때는 간장하고 고춧가루 조금, 마늘 정도 넣으셨는데 꼬들꼬들하니 아주 맛나게 먹었어요. 사과 주스를 한번 넣어봤어요. 팩에 들어있는 사과 주스거든요. 마늘 넣고 고춧가루 2스푼 넣었어요. 근데 매워요. 고춧가루가 이렇게 불어야 돼요. 계속 저어줍니다. 엄마가 해주신 무말랭이 맛이 그립습니다. 프라이팬에 건조시킨 무말랭이 넣고 무칩니다. 여동생이 엄마 음식 솜씨를 많이 전수받았어요. 그냥 배운 거죠, 뭐. 어깨 너머로. 저는 바쁘다 핑계대고 음식 무개념으로 살았어요.
자랑 아니죠. 동생 집에 가면 엄마가 해주던 음식 맛을 볼 수 있어요. 토란국도 그렇고 모양, 느낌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중간 간을 보니 괜찮은데요. 좋아요. 무말랭이는요, 좋은 게 너무 많네요. 말리기 전보다 칼슘이 22배, 식이섬유 12배, 철분이 48배, 비타민 D 이런 게 높아서 변비, 빈혈, 뼈 건강, 기관지염에 매우 좋다네요. 다이어트, 골다공증 예방, 콜레스테롤 낮춰주고 다 좋아요. 보니까 안 좋은 게 거의 없어요. 비타민 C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참기름 한 스푼, 통깨 한 스푼 넣으면 이제 완성입니다. 숟가락으로 무칩니다. 아, 고소한 맛이 진동했어요. 반찬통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때깔 괜찮죠? 냉장고에 찾기 쉽고 또 환경 호르몬 없는 유리그릇 찬통. 근데 무거워요. 꼬들한 식감과 맛이 좋네요. 또 만나요. 안녕.